김재원 국민의힘 최고위원이 21일 대구시장 출마 의사를 밝혔습니다. 김 최고위원은 이날 MBC 라디오 김종배의 시선집중에 출연해 대구시장 출마를 준비하고 있다며 준비되는 대로 예비후보로 등록하겠다고 말했는데요. 이어 홍준표 의원과 한판 겨루겠다는 말이냐는 진행자의 질문에 그렇게 되지 않을까 생각한다는 짧은 답변을 내놨습니다. 또 대구시장 출마 배경에 대해서는 대구는 25년간 전국 GRDP, 지역 총생산이 꼴찌를 유지할 만큼 쇠퇴하고 있어 기여할 수 있는 바가 크겠다라고 생각한다며 중학교와 고등학교, 첫 직장 역시 경북도청에서 하는 등 대구에 대한 애정이 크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로써 대구시장의 출마 의사를 밝힌 이는 권영진 현 시장을 비롯한 홍준표 의원, 이진숙 전 대전 MBC 사장, 정상환 전 인권위 상임위원, 김 최고위원 등으로 늘어났습니다. 매일 새로운 이슈, 매일신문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려요.